안녕하세요. 촛불 시민 여러분, 용산 촛불행동 대표 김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남에서 북으로 대북 전단이 날아가고 북에서 남으로 오물풍선이 날아오며 한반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풍선이지만 언제 총탄으로 미사일로 바뀔지 모르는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최근 접경지역인 파주의 김경일 시장은 지난 20일 밤 대북 전단을 살포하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 탈북민 단체 자유북한 운동연합에게 강력히 항의하며 대북 전단 추가 살포를 막았습니다. 김경일 시장은 자유북한 운동연합 박상학 대표가 위협적인 언행을 하며 폭행을 예고하는 협박도 했다면서 스팬으로 공격당했다고 했습니다. 김경일 파주시장의 말처럼 대북전단 살포로 지역 주민과 시민들이 불안해하는데 이런 저급하고 수준 미달인 자들에게까지 표현의 자유가 필요합니까? 이 땅에서 전쟁을 부르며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반북 탈북자들은 즉각 국외로 추방시켜야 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윤석열과 미국은 북러 회담을 규탄하며 강경 대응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제공하겠다고 협박하고 나경원, 오세훈, 홍준표는 뜬금없이 핵무장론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핵전쟁이라도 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 모든 상황은 한반도 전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기 전에는 이렇게까지 전쟁 위기는 아니었습니다. 남과 북 두 정상이 만났고 교류와 협력이 이루어졌습니다. 평화와 행복, 번영이 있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도랑에 든 소가 양쪽 언덕에 풀을 뜯어먹는다 라고 말했습니다. 주변 강대국으로 둘러싸인 우리나라가 외교에서 실용과 실리를 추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만약 김대중 대통령이 살아계셨다면 북러 회담을 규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동참해서 국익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을 것입니다. 남과 북 러시아를 연결하는 가스관 사업 계획은 이미 이전 정부에서 구상했던 계획입니다.
외교라는 것이 국익을 우선하여 상황과 처지에 맞게 윈윈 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는데 윤석열 일당은 오로지 미국과 일본의 말만 들으며 막말의 짓을 하고 있으니 우라통이 터질 노릇 아닙니까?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미국과 일본의 전쟁 동결 때 윤석열 일당 타도하자! 이 땅에 유례 없이 조장되고 있는 전쟁 위기는 미국의 대북 적대 정책에 놀아나며 미국 말만 듣고 자위대까지 이 땅에 끌어들여 전쟁 훈련을 하고 북한을 자극하고 도발하는 참수 계획을 하고 있는 윤석열 때문입니다. 미국과 일본을 종노릇을 하는 4대 매국노 윤석열을 탄핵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탄핵하고 다시 평화, 행복, 번영의 시대로 향해 갑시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전쟁위기 조장하는 윤석열을 타도하자! 고맙습니다.